그러면 지금 이재명이 그 안보폰을 쓰는지 모른다고 말씀하셨습니까, 아까?
고영일
네.
예. 그러면 최근에 그 시진핑이가 왔다가 대한민국에 오면서 그 이재명에게 아유, 굉장히 공소사실과 관련됩니다.
재판장님, 이 부분은 공소사실과는 관련이 없는 부분입니다. 제지를 좀 해주십시오.
안보폰 문제라서 그렇습니다.
이재명과 시진핑이 이 사건과 무슨 관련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
아유, 당연히 국가 안보와 관련된 부분, 안보폰에
당연히 관련 있지.
제지를 좀 해주십시오.
관련된 문제입니다.
네, 이재명의 국방부
샤오미 폰을
재판장님, 그리고 반대 신문도 주신문과 관련된 범위에서 한정되어 있습니다.
장관이 안보폰을 어떻게 쓰는지 하는 문제, 중요한 문제. 관련돼 있어요.
이 부분은
공소사실과 관련되는 법입니다.
관련돼 있다고.
주신문과도 관련된 범위가 아니라는 점을 이의제기 아닌 조서에
주신문 13항 관련돼.
공소사실과
남겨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관련돼서 그렇습니다. 그래서
일 텐데.
주신문 13항
샤오미 폰을 줬는데 그러면 안보폰을 사용하지 않고 샤오미 폰을 사용한다고 본인 생각하십니까?
그건 뭐 생각해 본 적 없습니다.
생각해 본 적 없습니까? 본인 생각할 때도 이재명이 안보폰을 사용하는 게 국가보안상 맞다고 생각하십니까? 아니면 틀렸다고 생각하십니까? 그 굉장히 복잡한 문제라고 보여집니까?
아닙니다.
아니죠. 샤오미 폰을 사용하는 게 맞습니까? 안보폰을 사용하는 게 맞습니까? 국가보안상.
그건 사용자가 판단하실 것 같습니다.
아, 사용자가 판단할 문제 같습니까?
맞지.
아, 맞네요.
사용자 판단에 따라서 그 지급 범위 그리고
네, 이재명 같은 경우에는 샤오미 폰을 사용할 가능성이 크겠네요. 네, 이상입니다.
그렇죠. 그러니까 그 이재명이가 자기 판단에 따라서 안보폰의 지급 대상, 지급 대수, 범위 다 정할 수 있습니다. 맞습니까?
담당 규정을 잘 모르겠습니다.
재판장님, 지금 재판이 장난을 하는 것도 아니고 소송과 관련된 없는 걸 계속 이렇게 질문을 하는데 제지를 안 하십니까?
몰라요? 지금 장난하는 것처럼 보입니까? 어?
제지를 좀 해주십시오.
이게 국가 안보와 관련돼서 그렇습니다.
이재명이 안보폰을 수사 한번 해보이라니까 검사들이 용기를 내서
안보폰 문제를
일단 계속하시죠.
그래도
그런 <laughs> 그
예.
피고인께서도 경호처장을 지내셨기 때문에 아끼는 부하 직원일 텐데 이거는 부하 직원을 모독하는 질문들입니다.
권력의 왜 부하직원 모독해? 검사들을 지금 모독하고 있지 우리가 사실은 따지고.
이 피고인께서도 이런 질문에 대해서는 동의하지 않으실 겁니다, 변호사님.
아니 생명 걸고 그 대통령 경호에 그 참여하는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말이야, 이거 수사를 하고
그건 답을 물어봅시다. 그걸 동의 여부를 왜 검사들이 판단해요? 내가 경호관께, 우리 경호관께 최대한의 존중을
예, 변호사님들,
안보폰과 관련된
갖춰서 물어보는 거예요.
예.
보안 사항을 전부 다 누설하고 수사기관이.
그 안보폰의 사용 범위와 지급 대수 그리고 그 회수 시기 또는 뭐 이런 제반에 관한 보안사항을 결정할 최종 결정권자는 대통령. 그럼 현재로서는 이재명 맞습니까? 틀립니까?
저 규정을 정확히 모르겠습니다.
모르겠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